상원아 체육 쓰부 지키래.
요게 요 오늘 한 부분이 여기에선 제일 어려운 부분이야. 그 경우의 수 파트에서.
상원이 친구들이 누구야?
안녕, 나 상원이야.
상원이 친구들이 누구야?
안녕, 나 상원이야.
어.
아, 이해 완료.
그래서 같은 거하고 다른 거인데 이 안에서는 또 같은 거 안에서 대칭이 있고 비대칭이 있어서 배열을 저렇게 하시는 게 제일 기본적으로 편안합니다.
오, 뭐야.
뭐 이런 것도 하나 생각해 볼까요? 그러면 A 두 개, B 두 개, C 두 개를 원형에다가 배열을 해보자. 자, 그러면 얘가 두 개, 두 개, 두 개니까, 그지?
뭐했어 아니야?
그치.
어, 얘가 육 팩 나누기 이 팩, 이 팩, 이 팩이 전체 배열이죠.
아따. 아, 진짜.
그럼 얘는 이, 이로 나누면, 이로 나누면 여기에다가 A, B, C를 배열하면 이쪽에도 A, B, C를 배열해서 대칭을 만들 수 있잖아. 그러면 삼 팩이 대칭이 이제 이 안에 생기는 거야, 그지? 그럼 얘가 얼마지?
구십.
어, 구십에서 육을 빼면 팔십사 개가 나오잖아요.
아니야.
팔십사 개는 육분의 일 때리면 되고, 이 여섯 개는 육분의 이 때리면 된다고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, 어?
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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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.
십칠, 십칠, 십칠. 미안해, 죽을게.
어, 이십육. 둘 다.
저 십칠.
그지? 예, 뭐 요, 요렇게 이제 되는 거라고.
이분의 일인 줄 알았어.
응? 자, 그래서 얘를 저기 이, 사, 육을 하나 봐봐. 그래서 원순열은 막 중복이 일어나니까 원순열 풀 때 확률을 쓰면 되게 편한 경우가 있거든.
아무도 안 보여줘.
확률은 다 다른 걸로 보기 때문에 확률에서는 똑같은 게 없어.
별로 없는가?
어, 경우의 수는 같은 게 있어도.
이삼육이요?
이, 사, 육.
어, 이, 이백사십육.
미안해.
자, 여덟 군데를 일곱 가지 색을 모두 써서 칠한대.
인사.
그러면 일곱 가지 색깔로 여덟 군데를 칠할 거니까 한 색깔을 또 써야 되죠?
아 진짜 수업하는데 씨발
네.
그죠?
뭐하는 새끼지?
자, 그래서 두 번 쓸 색 고르는 게 일곱 가지. 그러면 A라는 색깔을 두 번 칠하자.
몰라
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, 여덟.
매출 진짜 김주현.
그치? 그러면 요, 요걸 가지고 이제 <coughs> 어떻게 A끼리 이웃하지 않게 칠한대. 그러면 A를 하나를 여기다 고정시켜 놨으면
네.
끝나고 중입니다.
전체에서 이웃하는 거 빼도 되잖아.
네.
그러면 이제 전체가 팔 팩 나누기 이 팩 그지?
그렇다고.
곱하기 팔분의 일인데 여기에서 A끼리 이웃하면 얘를 하나로 이렇게 보면 칠, 일곱 개를 배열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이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
아, 참.
이게 두 개밖에 없어서 이게 편한데, 자, 얘를 한 방에 이제 해볼게. 응? 그럼 우리가 확률이 어떻게 해서 나오지? 확률을 우리가 계산할 때 전체 경우의 수잖아, 그지?
네.
어, 전체 경우의 수분의 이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.
네.
요게 이제 확률인데, 어, 그럼 내가 얘를 구하고 싶어.
네.
그럼 전체 경우의 수다 확률을 곱하면 되죠.
네.
음, 똑같은 의미로. 원순열을 이렇게 푸는 게 좀 편할 때가 많아. 그러면 자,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볼게. 그냥 뭐 전체가 이웃하든 안 하든 뭐 그런 거 전체야. 그럼 이제 어, 두 번 칠할 색깔을 고르고 얘를 배열하면 팔 팩 나누기 이 팩. 이게 이제 전체 경우의 수야. A 두 개에다가 나머지 배열을 할 거니까. 여기다 이제 뭘 곱해주면 되냐면 얘를 칠했는데 A끼리 이웃하지 않하는, 안 할 확률을 구하면 돼. 자, 그럼 이제 칠할 때가 여덟 군데가 생기는 거죠?
네.
그럼 첫 번째 A를 칠했어. 팔분의 팔.
아, 까비.
그럼 이제 두 번째 A를 칠할 수 있는 데가 일곱 가지인데 이웃하지 않게 칠해야 된다며. 그러면 요 자리, 요 자리를 못 칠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만 칠할 수 있어. 두 번째 A를. 나머지는 다 이제 색칠하면 끝나는 거지? 어, 그게 이제 뭐 육백분의 육백이니까 일이야, 일. 나머지는 색칠하면. 그러면 요거 일이니까 이게 전체 경우의 수에다가 같은 색깔끼리 이웃하지 않게 칠할 확률을 곱한 거야. 음, 그럼 얘가 이제 그 여기다가 일곱 가지 색을 이용해서 여덟 군데를 모두 칠했는데 같은 색이 이웃하지 않게 칠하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거겠지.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하시면 팔 팩이 얼-, 팔 팩이 모르겠다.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칠 팩이야.
사만 삼백이십, 사만 삼백이십. 늦었어. 조용해.
그지? 요거랑 이제 똑같은지 위에 거를 이제 확인해 봅시다. 그럼 요렇게 요렇게 하면 얘가 칠 팩이죠? 그죠? 그럼 이제 칠 곱하기 이분의 칠 팩, 칠 팩 곱하기 칠분의 일이니까 칠 곱하기 칠 팩으로 묶어내면 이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십사분의 얼마냐?
사만 삼백이십? 네. 뭔 소리야? 사만 팔백이십.
오죠?
어.
그죠? 어? 십사분의 오 아니에요? 계산하면? 그러면은 어? 이분의 오 곱하기 칠 팩이
곱하기 사.
나오는데?
네.
답이 다른데?
네.
잠깐 뭘 했지? 두 번째 색 고르고 어 A 예, A 하여튼 이걸 다 원형으로 배열하면 팔 팩 나누기 이 팩 여덟 개니까 팔분의 일에서 이 둘이 묶어져 있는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니까 칠 팩 나누기 칠분의 일.
부사시네.
칠, 칠 팩? 칠 팩? 둘이, 둘이 붙어 있는 걸 빼면 떨어져 있는 거잖아, 전체에서. 아, 근데 전체는 여덟 개로 보고 얘는 일곱 개로 봐서 그런가? 칠 팩 나누기 칠, 아, 칠 팩 나누기 칠, 그지? 그럼 이게 칠 팩, 칠 팩 묶어내면 이분의 일에서 칠분의 일 빼면은 십사분의 오인데, 그러면은 이분의 오 곱하기 칠 팩이고, 내가 이렇게 계산한 거는 어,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칠 팩인데 얘가 훨씬 많으니까 어? 요거는 이렇게 했을 때 요게 잘못됐네?
뭔가 잘못됐다. 뭔가 잘못됐다. 아, 저거 아니야.
음, 얘가 잘못된 거예요.
저거 이거 아니야. 왜 그랬어,
왜냐면 여기는 여덟 개를 배열한 거고 여기는 일곱 개를 배열한 거라서 원순이 어려워.
아프다.
이럴 때는 요게 훨씬 더 편한 방법이 됩니다. 아니면은 자, 칠 곱하기 이게 여덟 짜리니까 A 하나를 먼저 이렇게 고정을 해놨어. 조건이 있으니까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A가 갈 수 있는 게 여기 여기는 못 가죠? 여기 갈 때랑 여기 갈 때 똑같지? 대칭이니까 돌리면 똑같잖아. 여기 갈 때랑 여기 갈 때 똑같지? 여기 갈 때 다르지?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 이렇게 가야 되나? 여기 여기 똑같고 여기 여기 똑같고. 그러면 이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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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를 먼저 나누면 이 곱하기 나머지 육 팩이고요. A가 두 번째 A가 여기 갔을 때는 육 팩이고 얘는 돌려서 똑같으니까 이로 이렇게 나누면, 이거 그러면 칠 곱하기 육 팩으로 묶어내면 여기는 이고 여기는 이분의 일인데 얘가 이분의 오 아니니?
아, 맞습니다.
이분의 오면은 칠, 이분의 오 곱하기 칠 팩. 여기랑 왜 똑같이 나오지?
저것도 나름 노력이네.
음, 얘가 나와야 되는데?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생각하지?
아니, 빨리 사와라.
첫 번째 A를 놨어.
해결해봐.
첫 번째 A를 놨어. 그럼 이제 두 번째 A가 배열을 하면은 하나, 둘, 여기는 못 가니까 하나, 둘, 셋, 넷.
예? 오, 드디어. 태율이 형 깜짝 놀라.
이건
여기 있을 때랑 여기 있을 때가 다른가?
나한테 그러는데 이거 아무 말도 안 해주지.
잠깐. 그러면 이렇게 나와야 되나? 그러면 여기에 올해를 먼저 정할까요?
네.
여섯 가지죠. 여기에 올 게 다섯 가지죠.
음.
그럼 이제 나머지 A가 갈, 아니, 나머지 여기다가는 그냥 아무렇게나 이제 고정이 됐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배열하면 이러면 오 곱하기 칠 팩인데 얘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칠 팩이잖아. 어, 이렇게 생각해도 답이 다르네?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인데? 두 번 칠할 색 생각하고 여덟 개를 배열하면 팔 팩 나누기 이 팩. 거기에다가 같은 색을 떨어뜨려서 칠할 확률이 칠분의 오, 칠, 칠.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칠 팩. 이, 이, 이게 답인데? 그냥 했을 때는 뭘 잘못해, 뭘 생각을 잘못한 거지? 그냥 했을 때는.
아, 징그럽다.
무료로.
아, 정말 징그럽다.
자, 이사육을, 이사육을 글 봐야 이사칠을 할 수 있으니까, 아, 서로 다른 일곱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해서 인접한 부분은 같은 색을 칠하지 않도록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
네.
회전에 의해서 겹쳐지는 모양은 같은 것으로 본다. 그러면 어? 그냥 풀었을 때 똑같이 나와야 되는데? 일단 두 번 칠할 색을 골랐어. A를 두 번 칠하면 여기에다가 A를 하나 해서 고정을 했어. 그럼 두 번째 A가 갈 때가 여기 여기는 못 가니까 여기 가는 거 여기 가는 거는 당연히 대칭인데 여기 가는 거 여기 가는 것도 회전시키면 똑같으니까 대칭이고, 그러면 이 네 개일 때는 네 개일 때는 육 팩이고 두 번째 A가 여기 갔을 때는 여기 갔을 때는 여기 갔을 때는 이 팩 아니에요? 이걸, 이걸 더 뭘 나눠야 되나? 칠 팩으로 해서 이십까지가 나와야 되는데, 그럼 어? 여기가 잘못됐다는 얘기인데? 잠깐, 두 번째 A가 여기 갔을 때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를 배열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게 다른가?
왜 다르지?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닌데.
어? 근데 지금 이, 이 방법이 어딘가 뭔가 덜 셌다는 얘기가 되는데, 음, 잠깐만. 그러면 전체에서 전체가 칠 곱하기 팔 팩 나누기 이 팩이고 회전시 같은 모양이 팔분의 일. 여기서 A끼리 붙어있는 거를 하면 A끼리 붙어있는 게 A를 묶으면 되는 거니까, 그치? 칠 팩이고 회전시 같은 모양이 여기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죠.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일단 칠 팩이죠. 칠 곱하기 칠 팩 이분의 일 빼기 이 부분이 여덟 개를 회전시켰다고 생각하면 팔분의 일이거든? 그럼 얘가 팔분의 사죠. 팔분의 삼인가요? 아니 이렇게 해도 저게 안 나오는데?
바로.
여기가 얼마지? 그러면 전체에서 A끼리 떨어뜨려서 칠하래잖아. 그럼 첫 번째 A를 칠했을 때,
설마 안에 값이 칠분의 이십이 돼야 되는데 이분의 일에서 뭘 빼서 칠분의 이십을 만들 수 있다는
응? 어, 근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를 배열하면 팔 팩 나누기 이 팩이잖아요.
아, 잘못했네.
회전하면은 팔분의 일일 거고, 여덟 개 회전했으니까 어차피 두 개 하나하나 하나 하니까 어차피 이건 똑같고, 그럼 여기에서 A끼리 붙어있는 걸 빼면 되는데 붙어있는 게 칠 팩이잖아요. 네, 칠 팩.
저걸 왜? 아니야.
붙어있는 게 칠 팩이고, 그럼 얘를 회전시키면 칠분의 일이 아닌가? 쟤를 하나로 묶어서 줬으면?
팔분의 일 아니에요?
어...
나 열한 시 땡 하면 탈출해야지.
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칠분의 일이겠지.
생각 먼저 좀 해. 열한 시 땡 탈출.
잠깐만, 여기 붙어, 붙어 있는 걸 해볼게요. 붙어 있는 게 A를 이렇게 하나 고정을 시키면 두 번째 A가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되겠지. 그리고 나머지 배열하면 육 팩인데 얘는 고정을 시켰으니까 안 나눠줘도 되잖아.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팩분의 칠 팩이고 얘는 이 곱하기 육 팩인데 그러면 육 팩으로 묶어내면 칠 곱하기 육 팩이고 이분의 칠에서 이를 빼면 여기 얼마니? 이분의 삼이지. 이래도 답이 다른데?
헉, 슬프다.
뭘로 생각하지? 이, 이게? 맨날 확률론만 풀어가지고 제대로 못 풀겠는데?
다른 방법?
음... 일곱 가지 색을 모두 써가지고 인접한 부분은 같은 색을 칠하지 않는데
여기 또 못했어.
저거 A를 A를 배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먼저 한 다음에 나머지 거 배열하는 거예요.
확률에서 역추적하는 사람. 밑으로
A를 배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?
A끼리 한 칸 띄운 거, 두 칸 띄운 거, 세 칸 띄운 거 그 말고는 나머지 다 똑같으니까 세 가지 해서
응. 삼 곱하기 육 팩? 그래도 안 나오잖아. 답이 이거라니까?
삼 곱하기 육 빼면 근사하게 나왔어요.
근사대큐 완전. 오픈 가자.
근데
이게 전체는 어?
아,
아 잠깐, 아 이걸 잘못했구나.
음.
웬일?
네, 저거 너무 크게 했어요.
아 이걸 잘못했구나.
음. 음.
전체가
아.
뭐가 잘못했는데?
전체가 두 번 칠할 색하고 여덟 개를 배열했으니까 원순열에다 배열했으니까 팔분의 일이 돼야 되죠?
아. 네.
아, 태우라 왜 저걸
그죠?
내 하루
몰라?
아,
그리고
종일이잖아.
태용이 형.
같은 색이 이웃하지 않게 칠할 확률이 칠분의 오니까 요렇게 요렇게 없애고 요렇게 요렇게 정리를 하면 얘가 이제 이 팩분의 칠 팩 곱하기 오니까 이분의 오 곱하기 칠 팩이 나와야 되네.
태용아. 아까 나왔었는데. 태용아.
태우라.
말했었어야지.
아니 저거를 몰라.
나한테
그래서 그래서 이쪽에서도 이쪽에서도 두 번 칠할 거 하고 팔 팩 나누기 이 팩 곱하기 팔분의 일에서 A끼리 붙어있는 게 A를 고정을 해놓으면 두 번째 A가 갈 때가 두 가지고 나머지 배열하면 육 팩이니까,
이 모든 건 시우가 잘못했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겁나 떨어지.
밥을 아침에 끓이는 못 해서?
그지? 그래서 칠 곱하기 육 팩으로 묶어내면 이분의 칠 빼기 이가 된다고요?
이제부터 고기 안 먹어야지.
오.
어잉?
오잉.
전혀 나름 이상한데.
출동.
슛.
오일구
여기가,
아.
출동.
여기가 이가 아니라
아, 아, 좆됐다. 아, 좆됐다. 아.
일이잖아.
자살, 자살.
이거는 일이.
일이잖아.
자살, 자살. 죽여줘.
두 개가 똑같아서
그건 타살인데.
자살할 가치가 없다.
얘가
응?
그건 타살인데.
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이분의 오 곱하기 칠 팩이네.
아.
그래, 성원아.
내가 왜
왜 이걸 몰라.
아, 제 위험.
아, 재미요.
아니면 이제 자, 어, 칠 곱하기 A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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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
형이요.
여기 여기 여기는 똑같으니까 삼 곱하기 육 팩
뭐하냐?
하면 넘어버리네.
뭐야?
그지?
넌 모함이야. 모함 안 했어.
오.
내가 또 말하려고 했는데.
아, 이, 이렇게 하면
이상해. 똑같아졌어.
얘가 한 칸 떨어질 때 한 칸 떨어질 때, 아, 어, 이게 두 칸 떨어질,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
똑같다.
왜 똑같이 생각하지?
여기 있을 때니까 이 곱하기 육 팩이고요. 여기 있을 때는 육 팩 나누기 A끼리가 서로 대칭이 돼 있으니까 요거 기준으로 양쪽이 똑같죠?
네.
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칠 팩 곱하기 이분의 오, 얘도 칠 팩 곱하기 이분의 오, 얘도 칠 팩 곱하기 이분의 오.
네. 네.
태훈아, 돈 들어왔잖아.
아, 진짜. 아, 그건 참.
그래서, 그래서 몇이야?
몰라.
그 옆에 이, 사, 칠을 해봐. 이제 요걸 바탕으로.
인생.
열한 시에 탈주 박아야겠다.
응?
열한 시 땡 하면 밖으로 뛰어내리지.
오 분 남았는데.
아니, 나 가야 돼.
님 땡 해는 거 아니야?
자, 이, 삼, 이, 삼, 육은 먼저 해줄게. 이, 삼, 육은
형, 형 먼저. 이사 이육이잖아.
바보야, 이, 삼.
아, 이, 삼.
이, 삼, 육은 일, 일, 이, 이, 삼을 배열한대.
이거 해버렸다.
어, 두 개, 두 개, 하나니까 개수가 서로소죠?
네.
아니면 삼을 박아놨다고 생각해도 되고.
네.
그러면 오 팩 나누기 이 팩, 이 팩이 전체 경우의 수가 되죠.
일, 이.
원순열이니까 오분의 일 때리시면 결국 이게 사 팩 나누기 이 팩, 이 팩이 되는 거라서 삼을 딱 고정을 시켜놓으면 나머지 자리에다가 일, 일, 이, 이 배열하는 거랑 똑같다.
응.
뭐 그런 말이라고 해요.
와.
자, 이, 삼, 오를 보시면
이상 뭐야?
어.
생각.
Fuck you.
자, 네 가지 색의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중앙하고 프로펠러를 칠할 건데 중앙하고 날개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해야 된대. 근데 회전해서 같은 모양이 몇 개냐 이렇게 했으니까 이때는 색칠할 때 회전해서 같은 모양이 생기려면 색깔이 몇 개냐에 따라서 같은 게 생기기도 하고 안 생기기도 하니까 일단 가운데를 먼저 칠해. 네 가지죠? 빨강색을 칠했어, 가운데다가.
그럼 이제 남은 색깔인 파랑, 노랑, 뭐 보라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가지고 밖에 날개에다가 칠할 거야, 그지?
예.
날개에 한 가지 색으로만 칠할 수도 있고 두 가지 색으로 칠할 수 있고 세 가지 색으로 칠할 수 있잖아. 밖에 날개에 칠할 수 있는 게 됐나요? 그럼 한 가지 색깔로 칠하는 거는 세 가지 색깔 중에 하나 고르면 되지.
예.
그러면 가운데가 뭐 파란색, 빨강색이고 밖에가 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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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짜리가 이제 프로펠러가 되는 거고, 두 가지 색을 칠했을 때는 세 색깔 중에 두 개를 일단 고를 거야. 그러면 파랑하고 노랑을 골랐으니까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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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 이렇게 칠할 수도 있고, 파랑, 파랑, 노랑, 노랑 이렇게 칠할 수도 있고, 파랑, 노랑, 노랑, 노랑 이렇게 칠할 수도 있죠.
찬호.
됐어요?
찬.
자, 그럼 요거는 사 팩 나누기 삼 팩이고 회전시 같은 모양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노란색만 하나 탁 박아 놓으면 한 가지밖에 없잖아. 이게 한 가지, 요것도 한 가지. 파랑, 파랑, 노랑, 노랑은 파랑을 딱 해놓으면 나머지 파랑이 옆에 있느냐 앞에 있느냐 둘 중에 하나밖에 없죠. 요게 두 가지. 그래서 요걸 하는 게 아까 우리가 사, 씨, 이고 이 안에 이, 씨, 일이 들어가 있어서 얘가 두 개고 얘가 네 개니까 이 네 개는 사분의 일 때리고 이 두 개는 사분의 이 때려서 두 가지가 나온다고. 이제 붙어 있을 때랑 떨어져 있을 때.
어,
그지? 그래서 이때가 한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니까 총 네 가지. 세 가지 색깔을 고르면 이 세 가지 색으로 네 군데를 칠해야 돼. 한 색깔은 두 번 쓸 거죠? 그럼 이제 파랑, 파랑, 노랑, 보라를 바깥에다 이제 칠하는 거야. 그러면 사 팩 나누기 이 팩이고 사분의 일 때리시면 되니까, 그럼 얘가 몇 가지지? 세 가지인가요? 어, 뭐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같은 거 순열도 까다롭고 원순열도 까다로운데 두 개 섞인 부분이 제일 까다로워. 그래서 이쪽은 약간 경시야, 경시. 음, 그래서 저기 그 실력 정석 연습 문제 그 원순열에서 맨 마지막 문제가 요, 요 대칭 비대칭 문제니까, 아, 요거는 꼭 기억을 해두세요.
주제.
어, 빨리 한 개만 해봐. 저 이사칠 하나만 이해하시면 나머지는 풀어볼 수 있으니까.
오케이.
싫어.
지금 오십구 분이지.
다음 주에 조합하게.
오십구 분.
아닌가? 맞네. 빨리 풀어.
이
이사칠, 이사칠.
가야 돼.
그러니까 확률 생각해서 풀면 제일 편하다고.
이사칠이요.
이사 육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어, 예, 똑같은 건데 답은 달라요.
이삭이랑 답이 똑같은데요? 응?
예?
응?
응?
말이 안 되지요.
똑같은 거 아니었어요?
아,
말이 안 되지요.
얘는 각지잖아.
맞네.
이사, 이사육은 팔로 나눠야 되고 이사칠은 사로 나눠야 돼.
완마 완마.
완만들이 치고 앉았는데 아프냐?
아, 뭐냐?
아, 이 지금 하는 방법을
딱 보면 모르네.
미친 새끼들.
뒤에 확, 확률 가서 또 해야 된다고.
그걸 못 알아보는 것도 좀 아픈데.
우리 이제 그 확률이 경우의 수로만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나중에 확률을 이용해서도
와, 다 풀었다.
엄마.
푼다고. 그냥 순수하게 경우의 수 안 쓰고.
그냥 다 풀어버렸다.
뭐라는 거야?
그럼 얘 두 번 칠할 색을 골라야죠.
칠, 삼,
칠.
네.
그러면 어 A 두 개, B, C, D, E, F, G.
감.
그러니까 팔 팩 나누기 이 팩이고 얘는 사분의 일. 요게 전체야, 전체.
난나 오케이.
됐어?
예.
그럼 이제 똑같은 색을 같이 안 칠할 확률이 이렇게 이제 나눠놨을 때, 자, 첫 번째 A를 여기다 칠했어. 팔분의 팔. 아무데나 칠하니까. 그럼 두 번째를 칠할 게 일곱 가지인데, 요 자리랑 요 자리는 못 칠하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가 두 색깔을 서로 다르게 칠하는 거야. 얘네 둘만 달라지면 나머지는 다 다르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고. 됐니? 어, 그래서 요, 요렇게
날라간다.
음, 오 곱하기 칠 팩.
날아간다.
아이씨.
이렇게 이제 정리가 된다고.
라이트 조면서.
됐지? 그래서 어, 이, 사, 구까지 마무리 해오시면 됩니다.
왜 이리 많노?
다음 시간에 이제 더 나가게.
어.
으아.
이사구.
아, 좀 풀어.
생각.
진짜 귓구녕이랑 똥구녕이랑 위치가 바뀌었나, 이씨.
조용히 해. 귀 좀 파.
귀 파는 게 문제가 아니야.
그럼 똥구녕 좀 파.
끝, 끝. 뭐 해봐.
그것도 못 맞추고 손도 계속 이렇게.